여러분, 오늘은 숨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숨이 뭐 대단하다고 하실 수도 있죠. 하지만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먹은 지방의 84%가 호흡으로 빠져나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숨만 바꿔도 체중과 건강이 달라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끝까지 보시면 과학적으로 증명된 호흡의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무심코 입으로 호흡을 합니다. 입호흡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구강 건조와 수면 질 저하, 면역력 약화로 이어집니다. 또한 이산화탄소가 과도하게 빠져나가면서 혈관이 수축하고 뇌와 심장으로 가는 혈류가 떨어집니다. 결국 입호흡은 노화를 앞당기고 만성질환을 악화시키는 주범이 됩니다. 그렇다면 코호흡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우리가 먹은 음식은 대부분 호흡으로 빠져나갑니다. 실험에서도 복식호흡을 12주간 훈련한 대학생들이 평균 2.6kg를 감량했습니다. 즉, 코로 숨쉬고 복식호흡을 하면 운동을 하지 않아도 체중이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코호흡의 핵심은 횡격막 호흡입니다. 이 호흡은 혈액과 림프 순환을 돕고 장기를 마사지하며 심장의 부담까지 줄여줍니다. 특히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은 체중과 자세 문제가 호흡으로 개선될 수 있습니다. 숨 하나로 무릎 통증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호흡은 뇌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느린 호흡은 교감신경을 진정시켜 스트레스를 줄이고 혈류를 개선합니다. 꾸준한 코호흡과 명상호흡은 뇌신경망을 활성화해 치매 위험을 낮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즉, 코호흡은 단순한 숨쉬기가 아니라 뇌 건강을 지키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팬데믹 시절 우리는 장시간 마스크를 착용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마스크를 오래 쓰면 답답함 때문에 입호흡을 하게 되고 혈류가 방해될 수 있습니다. 마스크는 꼭 필요한 상황에서만 코호흡을 유지하면서 올바르게 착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수면 시 입 테이핑을 해서 무의식 중 입호흡을 차단합니다. 둘째, 혀를 위쪽에 붙여 기도 공간을 확보합니다. 셋째, 하루 10분은 배를 홀쭉 볼록 움직이며 복식호흡을 연습합니다. 넷째, 소파에 기대지 말고 허리를 세워 배가 움직이도록 앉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 작은 변화들이 몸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코호흡을 꾸준히 훈련한 분들은 숨이 차지 않아 걷기가 쉬워지고 무릎 통증이 줄고 뱃살이 줄며 활력이 살아났습니다. 호흡 하나로 삶이 달라진 것입니다. 여러분, 숨은 우리가 하루에 2만 번 이상 하는 가장 강력한 건강법입니다. 입을 닫고 코로 숨쉬는 습관 하나가 체중을 줄이고 통증을 덜고 뇌와 심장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오늘부터 숨을 바꿔보세요. 여러분의 삶이 달라집니다.